사진 찍어줘요, 형.
내가 사진 잘 찍잖아. 가만 있어. 좀 더, 좀 더 궁뎅이로 걸쳐 걸쳐 앉고.
근데 확실히 좀 느낌이 다르다. 이전까지 간 나라들하고.
오페라 하우스도 그러고, 그지?
그렇지, 그렇지.
저런 걸 맨날 이제 달력 이런 데서 보다가.
어.
어? 와, 저 다리도 되게 오래 오래 됐겠지?
이게 천구백삼십이 년에 져진 거래.
천구백삼십이 년?
삼십이 년.
오페라 하우스는 몇 년도에 지어진 거야? 내가 봤을 때 한 칠십 년대 초반 이럴 때 아니겠어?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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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비
어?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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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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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해봐. 몇 년이야?
칠십삼 년, 칠십삼 년, 칠십삼 년.
그치, 내가 말했지?
대형보다 한 살 많아.
천구백칠십삼 년?
어, 대형보다 한 살 많아.
야, 삼십이 년, 칠십삼 년.
저 오페라하우스 몇 년도 이런 거 얘기하다가 짜치 짜치 할 거란 말이야.
어.
응?
그러면 저걸로 해.
하버로 해. 어. 거기서 또 짜치 짜치 하면은
호주에 왔으니까 우리 호주에 있는 걸로 좀 하자. 내가 바람 잡을 테니까.
내가 딴 거 얘기하면은.
어.
어, 그래.
형. 어.
짰지?
짜치 짜치.
짜치 짰다.
뭘 짜?
짧게 뭐 있어.
짜, 짠 표정이 나쁜 사람 표정인데?
우리가 근데 가짓수를 많이 시켰어.
주당 삼만 원이면 이런 view에 뭐 그래.
오페라하우스 앞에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오,
오, seafood.
Thank you.
Wow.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맛있게 드세요.
오, 감사합니다. 와.
Seafood.
어, seafood 맛있겠다. 이거, 이거, 이거 굴 봐, 굴.
오, 스테이크.
야.
와, 아주 즐겁다.
어, 이거 맛있다.
맛있게 아, 그래요.
대희 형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내가 언제 호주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앞에서 피자를 사보겠어?
그러네, 오페라하우스 앞에서.
저게 무슨 bridge라고?
하버.
하버. 하버 브리지.
되게 오래됐겠다, 저것도. 진지가. 되게 오래됐겠다, 저것도. 진지가. 이 다리도.
저 다리가?
어. 우리 저거 둘 중에 누가 더 오, 오래됐을까? 다리랑 오페라 하우스랑.
당연히 다리 아니야?
다리일 것 같아.
야, 색깔만 봐도 다리다, 야.
얘가 오래됐겠지. 얘를 짓고 얘를 졌겠지.
어, 이거 독박하자.
이거 여기 어때?
그러면 다리 몇 년도에 지어졌는지 맞춰서 제일 차이 많이 나는 사람이 꼴등.
좋다.
가장 가까운 사람?
그러니까 제일 제일 먼, 먼 사람이지.
먼 사람이 독박?
어.
교통비?
교통비.
오케이.
연도수 맞추기.
밥 먹고 할.
가만히 있어봐. 너. 가만히 있어봐. 너. 가만히 있어봐. 너, 너는 여기 저 호주의 역사에 대해서 많이 알더만.
몰라. 난 이 이름도 몰랐는데 뭘.
그건 그러네.
써 쓰자 그럼.
지금도?
좀 써, 일단.
어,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교통비야?
교통비.
검색하지 마.
오늘 하루 종일 교통비.
그래, 오늘 하루 하루 통.
자, 검색하다 걸리면은
어, 아 이거 보고 해.
야야야, 검색하지 마.
시드니, 시드니, 시드니 올독박.
검색하지 마.
난 적었어.
뭐 아니면 도 같아. 아예.
오케이.
나 적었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대일 오빠 천팔백오십 년, 장동민 천구백삼십 년, 홍인규 천구백육십 년, 유세윤 천구백삼십삼 년.
나 최악이다. 다 틀려. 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버브릿지, 호주 하버브릿지.
시드니
지우지 말고 있어.
하버 브릿지.
대희 형이랑 인규가 갭이 크다.
그러네.
천팔백오십 년, 천구백육십 년이지 이제.
응.
좀 오래됐을 것 같아.
그래, 하버 브릿지.
무조건.
하버브릿지를 치면 되지.
어, 역사 나옵니다. 역사 나옵니다, 여러분.
나옵니다, 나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착공을 시작하여 팔 년 넘은 공사기간 끝에 천구백삼십 년
어. 어.
시월에 아치 구조물이 완공되었고 최종 개통은 천구백삼십이 년 삼월 십구일 개통되었습니다.
어. 어. 와.
<laughs> 대박.
얘가 일 등이야.
나, 나 삼십이 년, 아니 삼십 년.
어, 얘 일 등, 이 등, 형 삼 등, 사 등, 오 등.
어. 어디 누구야? 어디 누구야?
형 삼 등, 사 등, 오 등.
천구백, 천팔백오,
천팔백오십 년은 너무했어.
천팔백오십 년.
천팔백오십 년 너무했어.
천팔백오십 년 너무했다.
천팔백오십 년 호주 있지도 않았던 것 같아.
너무했어, 너무했어.
아, 이거 왠지 호주 불안한데요.
일단 호주 여행 즐기시고.
맞아요.
이거 뭐 호주머니에서 호주머니가 계속 나오겠는데.
역시, 어, 형.
오.
어, 역시 아재 개그에 형 아재 개그 책 내봐.
아휴, 한 자리에서 연속 두 개가 그냥 독박이네.
호주가 원래 누드비치도 있거든.
아, 누드비치.
최종 벌칙 누드비치 가, 가는 거.
정해졌어. 정해졌어.
근데 그거 어떻게.
어떻게 담아 카메라에?
모자이크 자기가.
아니, 들어가는 것만 홀딱 벗겨서 넣는 거 찍으면 되지.
아, 고포 자기가.
어, 들어가는 것만 홀딱 벗겨가지고.
혼자 벗겨서 밀어 넣는 것까지만.
어, 어, 어.
일단 후보.
후보.
내가 가보고 싶은 데는 브론테 비치.
브론테 비치.
응. 수영장이 바닷가에 있어가지고.
수영장?
파도가 크게 딱 치면은 파도가 수영장 안으로 막 물이 들어오고.
오.
시드니에 그런 데가 있다고?
어, 시드니 있어요.
시드니에?
네.
오, 그래? 가보자.
엄청 유명해서 거기 에스엔에스에 엄청 많이 올라와.
브론테?
가보자.
갑시다.
대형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해수 영장으로.
예.
여기가 브론테 파크.
야, view는 예술이다.
야, 저 절벽 봐.
야야야야야야, 절경이다, 절경. 어?
와.
와, 장관이다, 장관.
야.
야, view는 예술이다.
야, 저 절벽 봐.
야야야야야야, 절경이다, 절경. 어?
와.
와, 장관이다, 장관.
야, 파도 봐.
와, 대박이야.
야, 호주 파도 되게 이쁘다.
우와, 저, 와.
와, 서핑, 우와, 우와, 야, 야.
우와.
파도가 에메랄드야, 색깔이.
형, 우리 여기 태닝 하자, 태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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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태닝 하시는 분들.
여기서 수영한다고?
어, 여기, 여기, 형. 수영장 여기야.
어, 야, 수영장 있어.
우와. 우와. 대박이야.
야, 수영장 있어.
해수 영장이야?
우와!
야, 세윤이가 얘기한 그대로네.
와.
여기야?
어, 진짜네.
어머, 진짜네.
진짜 예쁘다.
우와.
와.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은데?
야, 이런 데가 있었어.
와, 대박이다.
어?
들어가 보자. 수영하네.
수영장도 무료래.
진짜.
무료래? 그럼 여기 독박 없어, 이건? 즐기면 돼?
어, 이거 무료야, 무료.
이야, 무독 수영.
어. 갈아입자, 갈아입자.
갈아입자.
자, 무독 수영하자. 오, 뭐야?
왜? 왜?
엄청 차가워, 세윤아.
들어가면 괜찮아.
진짜?
들어가면 괜찮아. 야, 공짜래잖아, 공짜.
공짜니까 하자.
공짜니까 차갑지.
<laughs> 공짜니까 차갑지.
아, 독박, 독박.
Warm-up, warm-up.
그리고 나는 호주를 꼭 가보고 싶었던 이유가 우리랑 날씨가 완전 반대잖아. 그걸 한번 느껴보고 싶어. 어때? 어때? 예술이지. 아, 진짜?
인스타로 봤어, 스토리. 여기 되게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 되게 많았는데 사람이 이렇게 없냐?
야, 이 날씨에 수영을 안 하나 보지.
나 추위에 약하단 말이야. 와, 할아버지는 들어간다.
할아버지도 들어가신다.
뭐야?
와, 그냥 들어가셔.
우와.
안 추우신가?
우와. 오, 배영하셔.
야, 그럼 우리도 들어가자.
들어가 보자.
공짜니까 차갑지.
공짜니까 차갑지.
공창이가 차갑다.
안 추우신가? 엄청 차가워. 오, 그냥 들어가야지. 난 안 무섭다. 난 최고다. 난, 난 해병대다. 난 강한 사람이다. 오, 공짜니까 춥지.
그래.
와, 와, 빨리 고기 죽여야 돼.
야, 수영을 해야 돼.
괜찮은 게 아니고.
You're talking to me, but I never hear a word. Please excuse me, I was in another world. And did that denim on my legs got you shook? I'll turn around so you can get a better look. You're my black cat bone, I'ma put on a show. Now watch you, watch
와, 근데 진짜 절경이다.
근데 춥긴 좀 춥네.
그럼 가자. 좀 춥다. 어, 너무 추워. 어?
그래, 가자.
할 테니까 그냥 갑시다.
오케이. 공짜니까 춥다.
즐거운 상상 채널 S.